흥전 첫 번째 건널목, 국민주택 가는 길, 구동사택 가는 길, 저기는 흥전항 가는 길, 쭉 요 밑에 또랑가 밑으로 해민의원 있었습니다. 어릴 적 기억하고 있는 나의 아름다운 고향의 추억, 현실과 추억 속에서 사라지고 변해버린 기억 속 장면들을 찾아 영상으로 담을 수 있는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최태백입니다. 반갑습니다. 흥전입니다. 흥전 출렁다리. 어릴 때 도계 도운동 살았었는데 흥전 출렁다리 요 건너고 출렁출렁한 다리를 건너고 싶어서 도운동에 있던 친구들하고 동네 친구들하고 형들 동생들하고 여기 출렁다리 놀러 온 적이 있습니다. 지금은 건너봤는데 출렁출렁 하지가 않아요. 저가 만들어가는 도계 아름다운 유튜브 영상들을, 그 목적은 더 이상 사라지고 변해버리기 전에 아름다운 기록으로 남기자는 생각을 해봅니다. 과거의 어린 나의 추억들의 모습들은 현재 찾을 수 없습니다. 현재의 모습도 20년, 30년이 흐르면 내 기억과 함께 사라지겠지요. 고향에서 슬프고 안 좋았던 기억들은 생각하지 말아요. 다 지나간 일들이잖아요. 그리워하지 말아요. 사라지고 떠나갔으니. 녹슬고 무너지고 알아보지 못해도 가슴 아파하지 말아요. 그냥 아름다웠던 기억 속 추억들을 떠올리며 그냥 바라만 보면 됩니다.
늘 있던 자리에 가면 그 사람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. 늘 가던 장소에 가면 그 건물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. 어릴 때 늘 가던 그 길을 찾아가면 그 길이 있을 줄 알았습니다. 흥일문구사. 흥일문구사, 신일문구사, 도계문구사. 참 신기하네요. 간판이 그대로 있습니다. 흥일문구사 문방구에 들어왔어요. 옛날 조만할 때 여기 들어와가지고 있잖아요. 이런 장난감, 그 로봇 이렇게 조립하는 장난감, 그 갖고 싶어가지고.
옛날에
<laughs> 그래, 여기 옛날 여기 바깥에서 딱 그 뽑기 같은 거 막 해놓고 이랬었는데.
지금 아마 지금도 뽑기 있고.
야, 진짜 신기하네.
옛날에 큰 뽑기만 했지.
예. 아. 항상 그러하듯 고향을 찾아오면 따뜻하고 포근한 기분이 나를 감싸줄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많이 변한 모습에 나의 슬픈 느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. 시끌벅적하고 거무튀튀한 도계, 그 추억 속의 그림을 영상으로 담아보고 싶었습니다. 하지만 많이 어렵네요. 솔직히 도계를 찾아 카메라를 들고 아름다움을 찾아다니는 것은 아름다움이 아니었습니다. 꿀다리 저 앞에 카니발 저 까만 차 서 있던 자리, 저기 옛날에 문방구가 있었는데 그래요.
도계 목욕탕 영업한답니다. 남탕은 안하고 여탕만 영업한다고 합니다. 여기는 도운동입니다. 도운동 언덕에서 바라본 도운동입니다. 아름답고 색감 있고 예쁘고 깨끗한 내 영상 속 사진 속 그림보다 녹슬고 사라지고 무너지고 말라가고 떨어져가는 내 고향의 모든 것들이 내 마음속 카메라에 항상 먼저 와 나를 반기고 따뜻한 나의 아버지 어머니처럼 아들 왔니? 라고 나를 반겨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